99일 생존 솔플하는 방법. 사슴이 4일차 밤까지는 공격을 안해. 5일 낮까지는 멀리 나가서 석탄이나 기름통, 스크랩 재료를 모으는 게 좋아. 가장 중요한 건 달리기야. 시프트를 누르면 달리기가 되는데 허기가 천천히 떨어져서 시작부터 계속 달리는 게 좋아. 밤에 배고픈 사슴이 아니면 안 따라잡혀. 초반 배고픔은 열매나 토끼, 늑대고기로 채우면 돼. 장작은 가능한 석탄으로만 하고 통나무랑 스크랩은 바로 제작대에 넣어서 제작 레벨을 빨리 올려야 돼. 초반 맵 제작은 필수고 상인 교환 재료는 미리 구해놓는 게 좋아. 처음에는 주머니 업글이 좋지. 아이 구출은 난이도랑 상관없어서 보이면 바로 구출하는 게 좋아. 5일 밤에는 근접 몹 둘이 오는데 원거리 무기는 아끼고 제작 2렙 곰덫을 쓰는 게 좋아. 한번 설치하면 계속 쓸 수 있어. 나중에 석궁 몹이 나오면 먼저 원거리로 잡고 근접은 계속 곰덫으로 잡으면 탄약도 아낄 수 있지. 최대한 빨리 제작 레벨을 3으로 올려야 돼. 그리고 상인 교환은 주머니 도끼를 먼저 하는 게 좋아. 라이플과 손전등이 뜨면 라이플이 좋아. 달리기만 하면 손전등이 거의 필요 없어. 제작 3레벨은 전부 중요해서 횃불 빼고 다 만드는 게 좋아. 패드, 바이오 연료기, 가마솥 정도를 만들면 게임이 쉬워져. 이쯤 되면 두 번째 아이 잡힌 곳을 찾고 모닥불은 full up 직전, 제작 4레벨도 풀려. 슬슬 고급 상자가 나와서 최고 장비가 뜨게 되지. 이제 오일 드릴을 만들면 연료는 거의 무한이야. 시계도 만들어보니 필수야. 초반에 만드는 게 좋아. 모닥불 max가 됐어. 이제 나머지 아이 둘도 구할 수 있지. 여기부터는 곰이 나와서 총을 잘 사용해야 돼. 장비도 전부 최종 단계야. 이제 빨리 끝내기 위해서 침대를 설치할 거야. 총 4개인데 초반부터 쓰면 더 빨라. 99일이 되면 엔딩이고 탄약 상자를 만들면 무한모드 시작이야.